아이치이 드라마 조설록 6화에서 11화까지에서는 진부에서 살인사건이 발생하고 연지와 진환은 이 사건을 수사하면서 서로에게 신뢰가 한층 깊어지는 모습이 그려진다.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가짜 진환에 대한 정체는 연지가 생각보다 빨리 인지하게 된다. 진부의 추악한 비밀이 밝혀지는 두 번째 사건은 여자 변사체가 발견되면서 시작한다. 변사체는 진부 노부인의 하녀 연엽이었다. 6화에서는 진부의 서자가 양매창이란 발진이 심한 병에 걸려 치료를 원한다며 등장한다. 근데 웃긴 게 이 양반이 애초에 많은 것을 알고 있었으면서 천천히 말해서 사건이 길어진 느낌도 있다. 그냥 처음부터 알고 있던 것을 이야기할 것이지 흠. 아무튼 두 번째 에피의 단초가 되는 연엽의 시신에서 찾은 죽순을 단서로 진환은 자중림에서 죽은 여인의 당시 상황을 추론한다. 그런데 갑자기 진부의 집사인 유춘이 나타나 경계를 한다. 다음날 화원에선 소란이 일고 여섯째 손녀가 우물에 빠지는 일이 생기고 그날 밤 셋째 나리의 팔부인이 살해당하는 일까지 생긴다. 진부에서 계속해서 살인사건이 발생하는 상황. 형부의 안찰사가 된 연지는 진환에게 공식적으로 오작인의 역할을 제안한다. 팔이랑 사건을 수사하는 진환. 그런데 우물을 봉쇄하려는 진가의 노부인이 수사를 방해하려 하고 동시에 자중림에서는 귀신불이 나타나는 소동이 생긴다. 연지와 진환은 수사를 막는 진부의 셋째 어르신의 아들인 진침을 뒤로하고 야밤에 자중림의 우물을 수사한다. 그런데 우물에선 유춘의 시신이 발견된다. 팔이랑과 같은 수법으로 살해된 유춘. 진환과 연지는 유춘이 팔이랑과 내연관계였던 걸 추론해내고 유춘의 시신이 있던 우물을 살피던 중 추가 시신이 발굴된다. 노부인의 말에 따르면 그 시신은 양씨 처자의 것으로 양씨는 납치되어 팔려왔고 셋째 날이 진환이 사들인 뒤 후원에 가뒀으며 이후 양씨는 우물에 빠져 자결했다고 한다. 결과적으로 연엽, 팔이랑 유춘 사건은 범인이 일부러 행적을 드러내려고 저지른 사건으로 연지와 진환에게 더 많은 과거 사건을 알리는 계기가 된다. 그 사이 진부의 노부인에 의해 우물은 다시 막혔다. 노부인이 자꾸 막으려던 우물에선 백골이 된 소녀들의 유골 13구가 쏟아져 나왔다. 소녀들은 학대까지 당하다 죽임을 당했고 소녀들이 죽은 후 양이랑은 진부에 들어왔고 양이랑 역시 셋째 나리의 학대를 받다가 다시 팔이랑이 들어온 후 자결했다는 추론이었다. 그런데 이후 조사에서 양이랑에게 딸이 있었고 그 딸이 여섯 손가락을 가졌음을 밝혀낸다. 시신 13구 중 다지증 시신이 발견되는데 양이랑에 관한 기록을 살피던 중 다시 알게 된 사실은 양이랑에게 딸이 둘이었다는 증언이었다. 결국 진부의 악행의 발단은 셋째 나리가 저지른 사건이었고 셋째 나리가 인신매매로 사들였던 양이랑에 남겨진 딸의 복수로 진부의 악행이 드러나게 된다는 설정이다.
셋째 나리를 체포하려 할 때 그는 도주를 하다 붙잡혀왔고 몸에는 양매창과 금석독에 중독되어 있었다. 갖은 악행을 저지른 셋째 나리를 그 아들인 진침이 저버렸고 그 아들은 양이랑의 딸인 채하와 정인관계였으며 채하의 복수에 이용됐다. 임신한 처까지 있던 진침은 복수에 이용되고 가문을 멸문화시킨 채하를 위해 죽는다. 결국 대를 이은 악행과 불륜을 눈감은 노부인과 가족들로 인해 진환과 진침의 이야기가 세상에 드러나고 진가의 재산은 몰수된다. 한편 진부 사건을 수사하던 중 밝혀진 게 있는데 연지는 진환의 진짜 신분을 짐작했으며 거의 확신한 듯한 모습을 그렸고 진황 사건과 심해 사건 조사에도 진심이었다.
附近人家协助料理后事，之后就声称扶灵归乡，下落不明。
果然如此。
진환을 생각하는 연지의 마음이 진지함이 느껴져서 보는 내내 흐뭇한 일인이었다. 연지와 진환 둘은 진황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경성으로 떠날 채비를 했다.
待我日后入职刑部，你可愿回京助我？
뭔가 사랑 고백 같은 공조를 위한 협업. 로맨스가 깊어질 것 같아서 둘이 경성으로 가는 길은 어떨런지 기대된다.